오늘 마태복음 15장 28절 말씀을 통해서 소원 기도의 세계를 알고 우리의 소원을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믿음의 복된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쭉 앞으로 가서 21절 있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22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아멘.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에 들어가시자 가나안 여자가 나와서 예수님 앞에 소리 질렀다 그러지요. 소리 지른 건 기도한 것이지요. 그러면 가나안 여자가 뭐라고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느냐, 뭐라고 기도를 했느냐. 기도 내용을 보니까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그런데 23절 있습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 보내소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 앞에 와서 소리를 질러대는 겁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근데 주님께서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지요. 보통 이 정도 소리를 지르면 주님께서 응답하실 만도 한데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이 말하는 것이지요. 주여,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보내소서. 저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어서 돌려보내소서. 얼마나 이 여인이 소리를 질러댔는지 이 말씀 한 구절을 보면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 보내소서. 단순한 소리가 아니지요. 막 우리 표현으로 하자면 막 귀가 찢어질 만큼 막 그렇게 소리를 질러댄 것 같아요. 제자들의 말에 24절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이 가나안 여자지요.
그 여자를 지금 두고 말씀하는 겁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 그러자 25절 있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님께서 제자들과 대화하고 있는 그 사이에 이 여인이 어느새 주님 앞에 와버린 것이지요. 그 전에 지금 주님께서 대화하기 전까지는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잖아요, 지금. 그 제자들과 대화하는 그 중에 이 여인이 앞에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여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소원은 뭡니까? 소원. 소원은 내용이 아니고 마음입니다. 마음. 소원은 내용이 아니고 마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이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이 내 마음을 보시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아멘. 사람들이 기도 내용은 참 좋은데 기도 시간은 참 오래 하는데 마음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일하기가 복잡해져요. 우리는 내 마음을 담아야 됩니다. 내 소원을 담아야 돼요. 주여 저를 도와주옵소서. 지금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러자 26절 보지요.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자녀에게 줄 떡을 갖다가 개들에게 던지는 법이 있느냐? 이해됐나요? 내가 너의 사정은 얼마든지 알겠다. 네 입장은 내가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겠다. 그런데 자녀의 떡을 주서 개들에게 던지는 법은 없다. 그러자 27절, 27절, 24절 시작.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여 맞습니다. 세상 누구도 자녀에게 줄 떡을 갖다 개들이 던질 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개들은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그러니까 부스러기라도 달라는 겁니다. 부스러기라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욕심이 많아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큰 것을 주기를 원하는데요. 뭐 그것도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주님의 그 부스러기 하나만 있어도요, 우리 삶은 다 해결돼요. 우리 인생은 다 풀어집니다. 주님 부스러기 하나만 가지고도요, 얼마든지 기적이 나타나고요, 역사가 일어나고요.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서 그 기적이 나타날 때 엄청난 밀가루 갖다 하던가요? 한 줌 가루 가지고 하는 겁니다. 한 줌 가루 가지고. 오병의 기적이 나타날 때 엄청난 뭐 양을 갖다 하던가요? 한 줌 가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거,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 그 부스러기 하나만 내가 먹어도 역사 일어나요? 그 하나만 붙잡아도 기적이 나타납니다. 개들은 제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직역하면 그 부스러기 하나만이라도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자녀에게 다 떡 나눠주고 다 베풀어주고 그리고 남은 거 부스러기 한 조각이라도 나에게 달라는 겁니다. 아, 그랬더니 28절 보니 28절 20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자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았다 그러지요. 여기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이 믿음, 큰 믿음, 큰 믿음. 여기서 말하는 이 믿음은 피스티스란 말인데 이 말은 신뢰, 확신, 확실한, 확고한 확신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게 뭐냐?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 신뢰하는 거다. 확신하는 것이다. 확신. 믿음이 뭐냐? 확신하는 것이다. 믿음이 뭐냐? 확실히 확신하는 것이다. 아멘. 믿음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이라는 것도 확실한 겁니다. 그거. 확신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딱 확신하는 겁니다.
아멘. 자, 그다음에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해서 크도다. 이 말은 메가스. 메가스. 이 메가스란 말은 큰, 위대한. 그러니까 이 큰 믿음은 뭐냐? 큰 믿음은 뭐냐? 확실한 믿음. 확실한 믿음. 확고한 믿음. 이게 큰 믿음이야. 믿음도 종류가 많지요. 확실한 믿음이 큰 믿음이에요. 주님이 그 여인에게 있는 그 확실한 믿음을 본 거랍니다. 확실한 믿음. 확실한 믿음. 그 확실한 믿음이 무엇이었습니까? 부스러기. 부스러기라도 내게 떨어지면, 내가 주님께 떨어진 부스러기만 먹어도, 그것만 받아도 내 자녀가 고침을 받겠다. 나음을 받겠다. 귀신이 떠나가겠다. 그거를 확실히 믿었다는 거예요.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소리 지른 겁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리고를 떠나실 때에도 바디매오가 소리를 지르지요. 그때 사람들이 잠잠으로 막 꾸짖었지요. 그래도 계속 소리 지르지요. 왜요? 확실한 믿음이 있으니까. 확고한 믿음이 있으니까. 아멘. 그래서 정말 확실하고 확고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요, 확고한 확신을 가져야 돼. 그게 내 마음에 소원이 들어간 거야. 소원이. 내 마음에 소원이 들어간 사람은, 확고한 확신이 온 사람은 주님을 붙들게 돼 있는 거예요. 절대 그분을 놓지 않는 거예요. 죽어도 안 놓는 겁니다. 확고한 확신이 온 사람은 절대 물러서는 법이 없어요. 그 확고한 확신이 있는 것을 주님께서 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주님이 그 믿음을 확인한 겁니다. 확고한 확신이 있는 그 믿음을 확인하면 주님께서 소원대로 되게 해요. 확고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소원대로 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어떤 기도를 할 때 확신이 와야 돼. 확신. 확신이 먼저 와야 돼. 아니면 기도하는 중이라도, 기도하는 가운데라도 확신이 와야 돼. 처음에는 확신이 좀 미지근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가운데라도 확신이 팍 들어와야 돼. 이거 된다. 응답한다. 도와준다. 이 확신이 와야 주님께서 그 소원대로 되게 한다니까. 근데 기도하면 막 더 의심이 돼버리고, 기도하면 더 낙심이 돼버리고, 기도하면 더 절망이 돼버리고, 기도하면 더 막 실망이 와버리고, 기도하면 머리가 더 복잡해져 버리고, 그 확고한 확신이 와야 된다니까. 확고한 확신. 어떤 일을 내가 계획하고 기도를 시작했을 때 기도하는 도중이라도 확고한 확신이 와야 돼요. 그래야 그 소원대로 되는 거예요. 아니면 기도하기 전에 먼저 확고한 확신이 딱 와야 돼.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은 이 배경을 보면 기도하다가 확신이 온 것이 아니고 처음에 확신이 와 있었어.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음을 받겠다 하밀러라 이 여인처럼 처음부터 확신이 와 있었단 말이야. 처음부터 확신이 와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께서 자기를 개 취급해도 이게 됐습니까? 물러나지 않는 거예요. 뒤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확고한 확신이 오기를 원합니다. 확신이 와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니면 기도하는 가운데라도 확신이 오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내 소원대로 되는 거예요. 확신이 온 것만 소원대로 됩니다. 확신이 왔을 때만 소원대로 됩니다. 여러분들이 과거에 기도했던 기도들 한번 뒤돌아보세요. 뒤돌아보세요. 어떤 내가 일을 만났는데 어떤 어려움을 만났는데 그것이 하나도 염려가 안 되고 걱정이 안 되고 근심이 안 오고 불면증이 안 오고 막 기도하면 할수록 확신이 막 오는 거야. 이게 막 할수록 확신이 막 오는 거야. 그래서 그 소원대로 안 된 일이 있는가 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기도하면 할수록 의심이 되고 할수록 걱정이 되고 기도할수록 막 근심이 막 들어오고 그 일이 된 적이 있는가 보란 말입니다. 확고한 확신이 소원대로 됩니다. 이 확고한 확신이 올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큰 믿음입니다. 그러면 그 소원대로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 내 딸을 고친다는 확고한 확신. 주님이 말씀 한마디 말하시면 내 딸을 고친다는 확고한 확신. 그 믿음으로 기도하였을 때 그 소원대로 된 겁니다. 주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주의 주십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그의 주권의 모든 만물을 다 들으십니다. 그분이 다 하시고자 하면 살 자를 다 살 수 있는 것이고 해결할 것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주님을 우리는 확신해야 돼. 확신하고 기도해야 돼. 확신하고.
그 주님이 만왕의 왕이시다. 그분이 창조자다. 모든 세상 모든 만물들 그분의 주권 속에 있다. 그니 지금 내 삶의 어떤 문제 이것도 주님이 개입하시면 이건 해결된다. 주님께서 개입만 하시면 이것은 열어진다. 이건 풀어진다. 이 확신이 와서 기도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소원대로 되는 거예요.